난 90이 넘었어.
선생님 31년생이시죠?
90이 넘었는데, 어?
31년생. <laughs>
어. 90이 넘었는데, 건강하다고 뭐 내가 그랬잖아.
그래도 건강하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죽기 전에 이렇게 정리하려고. 그래서 옛날 거 마음에 안 드는 거 다 지워버렸어. 지워버려요, 다 지워버리고, 고치고 고치고, 남기고 남기고. 그리고 이제, 난 직장이 없었기 때문에 그림을 팔아야 사는 사람이니까 할 수 없이 그림을 많이 팔았지. 먹고 살아야 되니까. 저는 사회군인이에요. 6.25 참전용사예요.
선생님이요?
그러면 사회군인이라고.
오, 그거 잘 몰랐었죠.
그리고 저는 외정 때 교육받고 이북에서 미술대학 다녔고, 어?
응. 네네. 응.
공산치하에서 5년 살았고, 인민군 안 나가려고 도피생활.
네.
내가 잡히면 죽여야 돼.
네네.
내가 죽으니까.
어. <laughs>
그 지하 생활, 산으로 쫓기고, 그런 생활 몇 달 했고, 대한민국에 와서 군대 가서 6.25 참전용사예요.
네네.
사회군인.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정말 2021년부터 2년째 코로나19로 인해서 정말 우리들이 과거에 겪어보지 못했던 어려움에서들 이렇게 지내왔었습니다. 참 여러분들도 참 수고 많이 하셨고요. 2022년 우리 <laughs> 호랑이 해라고 이야기하니까요. 호랑이가 나타나서 코로나19도 아주 멀리 쫓아버리고 모든 거를 좀 치료하고 또 이렇게 사회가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2022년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사실 1월 1일 어떻게 보면 휴일인데 또 아트코리아 우리 김한정 대표님하고 매주 한 번씩 진행하는 With Artists, 이번 주에는 우리 황용엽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With Artist는 어떤 자료를 중심으로 해서 한 작가가 걸어온 생애 이런 거를 되돌아보는 시간인데요. 그러잖아도 제가 12월 24일 크리스 이브 때 최근에 아주 남현동에 살고 계시거든요. 사당동 근처 거기 황용엽 선생님에게 다녀왔습니다. 우리가 오래전에 70년대라고 해야 될까요? 예술인 마을이라는 게 사당동에 <laughs> 조성이 돼서 그 당시에 거기는 뭐 황용엽, 박창돈, 최덕규, 권영우, 뭐 연극인 이해랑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술인 마을이라는 것이 하나 조성이 됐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아파트들이 이렇게 되면서 다 많이 빠져나가셔서 지금은 거기에 남현동을 꿋꿋이 지키고 계신 분은 <laughs> 박창돈 선생님, 박돈이라고 얘기하죠. 28년생. 그리고 황용엽 선생님 31년생이니까 올해 정말 우리 나이로 91세, 굉장히 원로 선생님이시죠. 그런데도 정말 왕성하게 작품 활동을 하시면서 올해 대전 시립미술관에서 이동훈 미술상 수상작가전에도 어떤 신작을 같이 함께 내셨습니다. 그날도 보니까 하여튼 추운 날씨인데 난방도 제대로 안 된 그 화실에서 선생님 작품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이렇게 하시는 분이고, 또 그분의 제가 특히 또 관심을 두는 거는 우리 어떤 인간에 대한 문제, 이거를 평생 작품으로 추구해 오셨어요. 그래서 어떤 인간 자유에 대한 갈망, 또 어떤 인간의 실존, 삶의 모습을 정말 선생님이 이야기하처럼 일기 형식으로 인간의 시리즈 이런 거를 줄기차게 정말 담아 오셨던 그런 작가 선생님이십니다. 그래서 좀 더 저도 이렇게 주목을 하게 됐고요. 그분에 대한 어떤 이제 보도들을 좀 제가 뽑아봤는데요. 이분이 평양에서 평양미술학교를 다니시다가 한국전쟁 때 남한으로 말하자면 내려오신 거죠. 그래서 나중에 홍익대학교에 편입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해서 홍대를 네 번째 졸업을 하셨다고 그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거 같은 경우 지금 56년 7월 24일 동아일보 기사인데요. 이 기사 자체가 굉장히 읽기가 어려워요. 오래된 신문이고. 근데 제가 아까 확대경을 들여다보면서 봤는데 이게 56년 7월 24일 동아일보예요. 그런데 제목이 대견한 미술교육인데 홍대 3회전 홍익대학교 그 학생들의 전시를 이렇게 동아일보사에서 다뤘더라고요. 동아일보 기사가. 그래서 4학년의 역작의 다수라는 이런 전시 제목이 있었는데, 근데 그 당시 그 박고석 선생님, 그 서양화가 박고석 선생님 이런 이야기가 중간에 있더라고요. 대학상을 수상한 황용엽 군의 일은 체질적인 화가로서의 천진스러운 감성이 담담하며 자화상에서 볼 수 있는 유머스러워하면서도 순직한 그의 성품이 드러나 보임이 아름다운 화격을 이루고 있다. 해서 박고석 선생님도 그 황용엽 학생에 대한 어떤 관심이 있어서 그렇게 기사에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내용이 그 기사이고요. 그 무렵에 선생님이 나의 독백이라는 이런 컷과 이런 것들이 또 발견이 됐는데요. 거기에 보니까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의 독백에서 글 그림 황용엽인데 오늘은 참 단조하구나. 어제 생각한 것도 잊었구나. 그어진 선칠해진 색만이 부동한다. 알 수 없는 무엇이 그 속에서 나타나려는 어떤 모습이 내 심정을 통하고 그러나 무엇을 할는지 모른다. 나의 독백을 그려볼 뿐 나의 불운한 용기와 모르는 일을 하여볼 따름이다. 그리고 그 당시 선생님이 보니까 보성여고 교사였었어요. 그래서 이런 <laughs> 컷과 그 당시 선생님의 어떤 이야기가 있고요. 선생님은 65년부터 해가지고 개인전을 중심으로 해서 쭉 활동을 해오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대략 올해 전시까지를 이렇게 횟수라든가 나와 있는 자료를 보니까 한 28번 개인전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65년도 중앙공보관에서 개인전을 하시고 73년에 신문회관, 74년에 미술회관, 75년에 미술회관, 또 76년에 미술회관, 이런 식으로 거의 이 무렵에는 막 해마다 선생님이 개인전을 하셨던서 이렇게 발표를 하셨어요. 그리고 그 70년대도 선생님이 어떤 작품에 대한 그 평가라고 해야 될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언론에 보면 노출이 됐어요. 그래서 중앙일보 76년도에 연말에 보면은 76년에 문제작 해가지고 미술 쪽에는 그 당시 미술평론가 이경성, 이일, 이구열, 유근준, 이명방, 우리나라의 그 쟁쟁한 미술평론가가 추천한 76년의 화가 속에 뭐 윤영근, 김구림, 황용엽, 이두식 해서 거기에 보면 황용엽 선생님은 지금 이경성 선생하고 또 이구열 선생 이런 분들이 추천을 해서 이렇게 70년대 굉장히 선생님이 어떤 작품에 대한 이런 주목을 받았던 작가라는 것이 이렇게 어떤 증빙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그 77년에 보면은 산실의 대화해 가지고 선생님에 대한 그 화실에서 이야기인데요. 작품 속의 인물은 나의 자화상이다. 73년 이후 매년 인간 시리즈를 발표해서 모두 300점, 때론 쓸쓸하고 어떤 것은 곡마단의 피에로처럼 느껴진다. 그래서 그건 선생님에 대한 산실의 대화. 그 당시 이름을 날렸던 미술기자 정중원 기자의 기사인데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78년도 조선일보에서 어떤 시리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70년대에 가장 대표적인 화가들을 선정해서 이렇게 보여줬던 건데요. 70년대 화가론에서 선생님이 다섯 번째네요. 한국 화단 젊은 화가를 재평가한다 해서 정창범 문학평론가, 네, 건대 교수 문학평론가가 황용엽 선생님에 대해서 썼어요. 한계 상황과 인간, 황용엽. 자유찾아 남아한 독특한 체험이기도 하다. 창살 같은 선조, 색채에 따라 인간의 모습이 달라져 보인다. 그리고 어떤 선에 대한 이런 걸 중심으로 해서 인간에 대한 모습, 이거를 이렇게 다르게 보여줬던 거죠, 선생님이. 81년도 어떤 개인전 때의 이런 작품 이미지를 이렇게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인간의 모습, 또 뭐 두 사람의 모습 이런 거를 많이 담았고요. 선생님이 좀 더 어떤 미술계에서 어떤 평가를 받고 했었던 계기는 1989년도에 조선일보사에서 제정됐던 제1회 이중섭 미술상의 수상작가로 선정이 되면서 황용엽 선생님에 대한 어떤 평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아졌죠. 1회 미술상에 대한 어떤 수상작가라는 이런 것이 더 강조가 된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심사 후기에 오광수 미술평론가는 인간이 있는 풍경, 고독한 증언이다. 내 그림은 치열한 삶의 자화상이다. 붙은 지 40년 만에 첫 수상이다. 만감이 교차되고 초기 어떤 모노톤 우리가 얘기하는 것 같은 단색조 회화죠. 한 가지 색조로 이루어지는 그걸 탈피해서 색채 넘치는 인간 군상으로 이제 변신을 한다. 이런 이야기가 이제 그 당시에 이렇게 기사화가 됐습니다. 이것도 그 당시 어떤 잡지에 대한 기사인데요. 소중하면서도 또 허망한 삶의 비망록 인간. 인간이란 주제로 10년 동안 연작을 그린 화가 황용엽. 인생의 완숙에 접어들면서 삶을 긍정적으로 간주하는 태도가 밝은 원색으로 도입으로 극명하게 드러난 요즘 그는 제1의 미술상을 받게 된 황용엽의 처절한 삶의 기록, 연작, 인간에 대한 본질적인 대답을 듣는다 해서 그 잡지에서, 그 마리안이라는 잡지에서 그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무렵에 선생님이 다른 시대와 다르게 어떤 이런 칼라 이런 것들이 많이 그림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회색 톤의 침침한 그림에서 이 무렵에 좀 밝은 그림, 이런 칼라가 들어간 이런 그림들이 선생님이 더 보여주었던 그런 시대, 시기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 동아일보의 자전 에세이 나의 길이라는 데서 보면 오만이 그림 3호곡 40년 북녘 모친과 날마다 캔버스로 대화한다. 깨진 삶, 투영 화단의 야인에 나는 만족한다. 선생님의 에세이. 그 89년에 선생님이 그 이중섭 미술 수상작가로 선정이 되면서 90년도에 이제 제1회 그 수상작가 전시가 열렸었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이렇게 조선일보라든지 이제 굉장히 크게 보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인간탐구 40년 한눈에 본다. 미공개 20점 등 50년대 이후 수작을 망라했다. 허무주의에서 밝은 화풍으로 전환. 그 무렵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생님의 그림에 밝은 색을 많이 쓰게 된 거죠. 그 당시에 그 수상작품 전시할 때 스포츠 조선 같은 경우 시류를 거부한 인간 시리즈 40년, 월나무 억척 같은 생활로 체험한 수많은 인간상을 묘사, 최근엔 고통스러운 군상을 벗어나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92년도에 선생님이 이제 그 영국의 바바칸 센터에서 초대전이 연다해서 그 중앙일보 기사인데요. 그 당시에 그 영국의 리버풀 데이트에서 자연과 함께라고 해서 우리나라의 그 지금 얘기하는 단색회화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에 김창열, 박서보, 윤영근, 이강소, 이우환, 정창섭이 초대됐던 자연과 함께 전시 이후에 이대원, 황용엽, 하종현, 이강소 이 네 사람의 전시가 7월 한 달간 열린다 해서 굉장히 우리가 그 데이트 갤러리의 자연과 함께 전에 이어서 우리 미술계가 이런 유럽에 알려지는 큰 낭보다 해가지고 우리 현대 미술이 영국에 본격적으로 소개된다 해서 이런 중앙일보의 기사가 이렇게 크게 났습니다.
레디 액션.
네, 선생님은 뭐 다른 작가에 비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인전을 굉장히 많이 하셨던 그런 작가 선생님이죠. 그래서 95년도에 그 조선일보 미술관에서 황용엽 선생님의 근작 초대전이라고 해서 또 대규모의 이런 전시가 열렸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기사를 보면 더 깊어진 인간의 실존을 해석하고 있다. 기쁨, 슬픔 등으로 시선이 확장이 되고 문양, 색채, 기법 다양해져 이북 형제 생존 소식에 정신의 굴레에서 해방이 됐다 하면서 그 선생님의 달라지는 모습, 어떤 근작 이런 것들이 또 이렇게 크게 보도가 됐습니다. 그 이후에 2015년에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어떤 그 현대작가 시리즈에서 황용엽 선생님이 초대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한국일보에 보면은 황용엽 국립현대미술관에서 개인전 평양에서 태어난 한국전쟁 상이군인, 전쟁, 광주 민주화 운동 등 형상화해 유형, 무형, 폭력에 둘러싸인 인간을 그렸다. 그래서 실존에 대한 문제 이런 것들을 선생님이 집요하게 그려내신 거죠. 그래서 그날 선생님이 만나서 인터뷰하는데 내가 <laughs> 상이군인이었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 당시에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 당시에 또 이 기사에 보면 캔버스에 담긴 황용엽의 삶의 증언, 인간을 그리고 인간성을 담다, 열정 어린 에너지가 느껴지는 신작.
같은 선상에서, 동일한 선상에서도 이렇게 선에 의해서 그림의 이런 것들이 달라진다. 선생님의 그 기본적인 거는 칼라보다는 어떤 선에서 이루어지죠. 이런 그림들. 최근에 그림의 톤은 회색과 청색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2018년 조선일보 기사인데요. 월남 참전 50년간 그렸다. 자유를 갈망하는 인간. 87세 개인전에는 황용엽 작가, 이중섭 미술상 초대 수상작가, 회색과 파란색으로 외로운 인간을 그려 최근 들어 그림의 표정 색채가 밝아졌다. 이렇게 이제 기사가 났습니다. 네, 올해도 선생님이 작년에 제18회 이동훈 미술상 본상을 수상을 했죠. 그래서 이거는 대전 중도일보와 대전 시립미술관이 이렇게 주관하는 그런 큰 상인데요. 거기에서 작년에 그 본상을 받고 올해 큰 전시를 했었던 거죠. 그래서 그 당시 중도일보의 기사, 선생님 인터뷰했을 때 이런 것들, 이런 것이 이제 이렇게 소개가 됐었었죠. 그러니까 지금도 현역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에 대한 자료만 간단히 더 소개하는 걸로 하죠. 이 선생님이 이게 90년도 1회 이중섭 미술상을 수상하고 가졌을 때 선생님 조선일보 미술관에서 했었을 때 이런 자료들이고요. 선생님의 이런 어떤 가장 특징적인 그림을 볼 수 있고, 또 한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칼라가 좀 다채로워져 이런 그림. 이게 95년도 선생님의 그 전시 때 자료고요. 이거는 그 전라북도죠. 거기에 생겼던 휘목 아트타운 개관 기념전, 이때 2007년입니다. 거기서 개관전으로 황용엽 선생님 전시를 했고요. 휘목 아트타운 휘목미술관. 그래서 그 당시 저도 이 개관전에 가서 선생님도 만나고 거기를 다녀왔습니다. 2007년도. 이게 2008년도 예술의 전당에서 대대적으로 했었을 때 선생님에 대한 이런 자료고요. 이것이 아까 말씀드린 국립현대미술관에서 했었을 때 선생님의 그 자료 도록이죠. 그래서 부제가 인간의 길, 이렇게 해서 선생님에 대한 작품들이 모아졌죠.
그리고 이 최근이죠. 2018년에 조선일보 미술관에서 했었을 때 그 자료. 네, 이것이 이번에 이동훈 미술상 수상하고 대전 시립미술관에서 만들어졌던 최근에 작품이 이렇게 블루톤 이런 걸로 이렇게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 오래된 건데 그 한국 현대미술 대표 작가 백인선집의 이런 자료들, 또 이거는 미술 공론사에서 나온 선생님의 그 화집. 그래서 선생님은 비교적 또 다른 작가에 비해서 이런 화집이라든지 충분한 자료가 있습니다. 이 묵직한 선생님의 자료인데요. 그 미술공론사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황용엽 선생님 화집. 그래서 우리 황용엽 선생님 전자로 말씀드린 대로 인간의 어떤 상황, 인간의 어떤 실존에 대한 문제, 또 본인이 체험했었던 어떤 전쟁에 대한 이런, 그래서 줄기차게 평생을 인간이라는 그 시리즈를 가지고 이렇게 지속적으로 해왔고, 지금도 건강하시고 91세, <laughs> 한국 나이로 92세인데 이렇게 현역으로서 활동하고 있는 이런 작가들에 대한 연구와 또 평가가 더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그 이전에 이런 그 도미에 같은 사람은 만화 같지만 나중에 이제 차원 높은 그림을 그렸지만은,
네. 네, 오늘의 도미에, 예, 예, 도미에.
그런 사람은 만화를 그리기 시작했지만 아주 풍자적인 이런 걸 아주 예술로 승화시켰잖아요.
네. 예, 예. 네.
그러면 전쟁화의 고야 같은 사람도 그랬지만 그 시대만 해도 사실 그대로 그랬단 말이야.
네, 네. 네.
에? 그럼 피카소가 한국 전쟁을 그렸어.
예, 예.
그 한국 전쟁을 또 어떻게 그렸냐? 어? 고야처럼 그리지 않고 고야의 그림을 그렸지만 자기의 어떤 예술성을 가지고 업그레이드 했단 말이에요.
네. 예. 선생님이 홍대 그럼 1회 졸업생인 건가요? 어디?
난 사회.
사회?
이래 졸업생 먼저 박서보 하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박서보 이런 먼저 졸업할 때 뭐 두세 명씩이나 졸업했나? 그리고 내가 졸업할 때부터 정식으로 19명 처음으로 졸업한 거야.
그럼 박광진 선생님이 후배죠?
나보다 후배지.
후배죠?
1년 후배.
거기에서 처음에 공부했다고 그랬대요. 그 우미관인가 종로 일간가 거기에서 거기서 하다 나중에 홍대 저쪽으로 간 거죠.
거기에서 다 신천 갔는데, 신천 가기 전에 또 남산동에 좀 있었고, 또 그 종로에 있기 전에는 유상동에 있었어.
네. 어, 네. 어,
유상동에서 학고방 같은 거.
어,
그래서 내가 저 이북에는 9월달에 신학교고, 여기는 4월달에 신학교요.
네. 어,
난 그것도 모르고, 9월달에, 10월달에 서울대학에 갔다니까, 환도한다 그래서.
어, 네.
가서 교무실에 가서 내가 평양미술대학 출신인데 이 학교 다니고 싶어 왔다고.
네. 응.
그러니까 여기는 편입이 안 돼요 그래.
어,
그래서 내가 편입이요. 그러니까 여기는 4월달에 신학기인데 그때 내가 9월달에 10월달에 왔으니까 서울대학엔 편입이 안 되니까 내년에 시험 보고 들어오세요 그래.
네, 네. 어, 어, 네.
1학년에. 그래서 평양대학 평양미술대학 출신이라니까 김태 아니야 그래.
네.
나 동기라고.
어,
안재호 아니야 나 동기라고.
어,
이 친구는 곧장 부산으로 피난 가서 부산에서 서울대학 들어간 거야.
네.